김기식 금융감독원장에 대해 청와대가 오늘 오전 김 원장에 대한 조건부 사임 의사를 밝혔지만 야권의 사퇴 압박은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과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조금 전부터 청와대에서 단독 회동을 시작해 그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국회로 가보겠습니다. 이재동 기자.
네, 문재인 대통령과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조금 전인 오후 두 시 반부터 청와대에서 단독 회동을 시작했습니다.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의 거취 문제를 놓고 정치권이 격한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대통령과 제일 야당 대표 간의 일 대일 영수 회담이 열린 건데요. 자유한국당 장제원 수석대변인은 어제 오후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으로부터 남북 문제 등을 논의하기 위한 영수회담을 제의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장 수석대변인은 이에 대해 홍 대표가 국내 정치 현안 전반으로 회의 주제를 확대하자고 제안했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를 수용했다고 설명했는데요. 청와대 역시 문 대통령과 홍 대표의 회동 사실을 밝히면서 남북 및 북미 정상회담 등을 앞두고 외교 안보에 여야가 따로 없다는 원칙 아래 대화가 필요해 회동이 성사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문 대통령과 홍 대표는 외교 안보 현안 이외에도 개헌 문제를 비롯해 추경안 국회 처리 등 국정 전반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특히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야권이 김 원장의 사임을 한 목소리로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이 돌파구 모색의 전면에 나섬에 따라 향후 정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국회에서 Yonhapnews TV 이재동입니다.